계절이 지나 해가 바뀌어도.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 수요일 충청남도 공주시의 한 쾌청한 날씨 속에서 트로트 가수 박서진이 공주시 명예홍보대사로 위촉되는 행사가 열렸다. 최원철 공주시장의 환영 인사와 함께 시작된 이 행사에서는 박서진의 팬들과 시민들이 모여 그의 새로운 역할을 축하하는 시간을 가졌다. 박서진은 이전에도 사천시와 문경시의 홍보대사로서 활동한 바 있어 이번 공주시 명예홍보대사로의 위촉은 그에게 또 다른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다. 이러한 경력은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공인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공주시 명예 홍보대사로서의 그의 역할은 이 지역의 아름다움과 문화를 전국에 알리는 중요한 임무를 담고 있습니다. 최원철 시장은 박서진이 공주의 아름다움과 매력을 널리 알리는 데 큰 기여를 할 것이라며 기대감을 표했다. 그는 박서진 씨가 공주시의 명예 홍보대사로서 우리 공주의 문화와 역사를 전국에 알릴 수 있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그의 열정과 재능이 우리 공주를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 시장님의 말처럼 박서진의 긍정적인 이미지와 열정은 공주시를 더욱 활기차고 매력적인 도시로 만들 것입니다. 박서진 역시 인터뷰에서 감격의 소감을 전했습니다. 공주시 명예 홍보대사로 위촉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많은 스케줄로 지치기도 하지만 팬분들 덕분에 항상 힘을 얻습니다. 앞으로 공주의 아름다움을 널리 알리며 더 많은 분들이 이곳을 찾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라며 그의 다짐과 팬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박서진의 팬클럽인 닷별들도 이날 행사에 참석하여 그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했다. 팬들은 서진 왕자님, 공주에서도 대박나세요 라는 플래카드를 흔들며 환호했다. 박서진은 이천십삼 년 데뷔 이후 케이비에스 이의 불후의 명곡, 엠비씨 에브리원의 나는 트로트 가수다, 티비조선의 미스터 트로트 등 다양한 예능 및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다. 특히 장구의 신이라는 별명답게 장구를 치며 노래하는 그의 독보적인 무대 매너는 많은 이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지난해 삼월 발매한 앨범 춘몽은 큰 인기를 끌었고 다양한 공연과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활발히 활동 중이다. 현재는 케이비에스 이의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투와 티비조선의 미스터로또에 고정 출연하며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지만 늘 밝고 긍정적인 모습으로 팬들에게 웃음과 행복을 전하고 있다. 행사 종료 후 인터뷰에서 박서진은 명예 홍보대사로 위촉된 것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그는 공주시의 명예홍보대사로서 공주시를 널리 알리고 많은 이들이 공주를 방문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소감을 밝혔다. 행사 후 인터뷰에서 최원철 시장은 박서진 씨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공주 시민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그의 활동을 통해 공주시가 더욱 활기차고 생동감 넘치는 도시로 거듭나기를 기대합니다라고 소감을 전했다. 이날의 행사는 단순한 위촉식이 아니라 박서진과 공주시가 함께 만들어갈 밝은 미래를 향한 첫걸음이었습니다. 그의 여정에 대한 기대와 응원이 가득한 이날의 기억은 오래도록 많은 이들의 마음에 남을 것입니다. 박서진과 함께하는 공주의 미래가 더욱 밝고 행복하기를 기대하며 그의 활약을 응원한다.